교무실 등 교직원 사용 공간을 학생이 청소하게 시키는 것은 인권 침해에 해당한다는 국가인권위원회 판단이 나왔습니다. 인권위는 한 중학생의 진정을 받아들여 이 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 교장에게 청소 중단을 권고했다고 밝혔습니다. 인권위에 따르면 진정이 제기된 학교는 교무실과 교장실, 행정실 등 교직원이 사용하는 공간을 학생들에게 청소구역으로 배정했습니다. 인권위는 학생 다수가 교육적 활동이라고 충분하게 공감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교직원 사용 공간의 청소를 지시하는 것은 인성교육의 효과를 기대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집단 감염 사태가 발생했던 서울 동부구치소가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아 운영 정상화에 들어갔습니다. 법무부에 따르면 오늘 기준 전국 확진 수용자는 총 백네 명으로 이틀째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또 동부구치소에서 더는 추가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 만큼 방역당국과 협의해 이날부터 기관 운영을 단계적으로 정상화할 방침입니다. 법무부는 지난 육 일 밀접 접촉 수용자 한 명이 추가 확진된 남부교도소에 대해선 직원 삼백십여 명, 수용자 팔백사십여 명을 대상으로 내일 전수검사를 할 예정입니다. 배우 윤정희가 프랑스에서 방치됐다는 진실 공방 속에 윤정희의 남편 피아니스트 백건우가 십일 일 인천국제공항으로 귀국합니다. 소속사 빈체로 관계자는 공연 일정에 따른 것으로 이번 일에 입장을 밝힐 계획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백건우는 국민청원 작성자에 대한 법적 대응을 고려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민청원에는 치매를 앓고 있는 윤정희가 남편과 딸로부터 방치됐다는 글이 올라왔습니다. 빈체로는 사실이 아니라면서 윤정희의 후견인 선임을 놓고 그 동생들이 소를 제기했지만 패소했다고 밝혔습니다.